어? 뭐야? 어?
안녕하세요.
아이고 우리 큰만더 형님, 야 51만원을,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잠시만요 여러분들, 큰만더 형님이 누구였죠? 저 형님 좀 유명하신 분으로 알고 있는데. 아이고 형님 투네이션 1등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 형님이 누구였더라? 예? 귀신무신 라인이라고요? 아 귀신팀이에요? 아 큰만더 형님 어서오세요. 자 큰만더 형님 딱 말씀드릴게요. 예, 초면에 형님 저 뭐 처음 뵙지만은 그냥 배신하고 저쪽으로 오세요 형님. 예, 형님이랑 둘이 그냥 인생 한번 담글라니까. 옛날 영화에 진짜 그 비트에서 나오는 형님이 그냥 정우성 하십시오. 제가 유호성 할게요. 예? 둘이 승부 볼라니까 깔끔하게 영화 한 편 찍읍시다. 형님 같은 진정한 용사가 필요했거든요 리니지엠에서. 형님 같은 용사가 있었는데 저를 다 떠났어요. 다 적으로 갔습니다. 네, 한번 모시겠습니다 형님. 오늘 어떻게 강남에서 뵐까요 형님? 뭐야, 큰만더님이 귀신님 오른팔이라고? 형님같이 이런 진짜 진정한 용사가 좀 저한테는 좀 필요하네요 형님. 아, 그래 큰만더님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형님. 아 그러면은 이번에 별들의 전쟁 할 때 저 귀신무신의 안에 있는 그 전력에 한 분이 포함되어 있던 게 저기 큰만더 형님인가요? 내 값이라고? 아니 큰만더 형님 어딨어?
배신은 아니 되옵니다.
큰만더 형님 제가 딱 멘트 할게요 형님. 솔직히 큰만더 형님 뭐 제가 형님을 잘 모르지만은 얘기만 들었어요 형님. 예, 형님도 솔직히 거기 뭐 노잼이잖아요. 맞잖아요 형님. 그냥 형님 마음 가는 대로, 네, 저랑 하고 싶은 거 솔직히 다 알고 있습니다 형님. 그냥 저랑 함께 하시죠. 예? 비트에서 정우성과 유호성처럼 뜨겁게 이 건달로서, 예? 같이 한번 형님 전장을 한번 펼쳐봅시다. 깔끔하게. 형님도 솔직히 거기 너무 세갖고 노잼이잖아요 형님. 형님들 뭐 솔직히 뭐 적수가 있겠습니까? 이런 데 와야 좀 재미지. 자 진짜 웬만하면은 진정한 용사를 제가 가입을 안 받으려고 그러는데 큰만더 형님 거 아까 하지만 제가 좀 가입을 좀 받을게요. 예. 형님에게 좀 특권을 유일하게 형님에게만 좀 드리겠습니다. 후원을 하셔갖고 그런 건 절대 아니에요. 자 오늘 이 시간부터, 네, 현 시간부로 이제 큰만더 캐릭은 이제 저와 한 몸입니다. 예, 여기까지만 말씀드릴게요. 솔직히 끝까지 간다고는 말씀 안 드릴게요. 왜냐, 도구 형이 이때까지 끝까지 간다고 하고 끝까지 간 사람이 없어. 자 일단 우리의 전력 드래곤, 이회장, 나, 카지야, 반항, 네? 이 캐릭만 해도 장난 아니야. 자 우리 씨발 싹 다 단검으로 갑니다. 예? 하이드 갖고 씨발 그냥 택피만 할게요. 좆 같은 거 싸움할 때 그냥 뭐, 예? 보스 잡는다 그냥 택피만 할게. 여러분들 한 손금 버릴게요. 그냥 씨발 그 이거 뭐야 변신 뽑아가지고 하이드만 그냥 조질라니까. 예? 큰만더 형님 단검으로 좀 준비 좀 하세요. 우리 얍삽이처럼 할게. 단검으로 싹 다 갈게. 다 하이드 써 그냥.
어? 맞잖아. 어차피 드래곤 캐릭도 단검이에요. 그 암살단 있고. 저 팀은 이미 단검 준비가 끝났다고요. 그럼 우리도 단검 할게. 어차피 단검하면 안 죽어. 죽을 일이 없어. 막말로 보탐하는데 단검 5명 메인 캐릭에서 여러분들, 예? 한 명 찍고 리셋 무브먼트 한 다음에 또 하이드 쓰고 하면 어떻게 할 건데 그걸. 맞잖아. 제가 약해서 의미가 없어요. 형님의 닉네임을 볼 때부터 이미 느꼈습니다. 저분은 정말 진정한 용사구나.
공수 기준 함께 할 수 있는.
예? 귀무신이 60, 렙이 68렙에 280방 넘는다. 우리 5명이서 귀신무신 치면 여러분들 2초면 죽어요. 자, 단검 뽑을게요, 전설 오늘. 예? 자, 단검으로 여러분들 바꿉니다. 우리 5단검으로 할게. 이거 누가 다 뽑았냐? 아! 아니, 누가 다 뽑았어? <laughs> 왜 하나도 없냐, 단검이. 아니, 어떤 미친놈들이 다 뽑은 거야, 이거. 어? 씨발, 칼라드 불고 왜 두 개 뽑혔어, 이거? 아, 어떤 개새끼가 또 뽑았냐, 이거. 누구예요, 이거?
연기가 살아있네요.
아, 큰만더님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야, 뭐, 크로마 <laughs> 뿌리라도 없냐? 어? 아, 이것도 다 뽑았네. 아니, 근데, 에? 존나 과금러들끼리 존나 뭉쳤어. 존목질을 갖다가 적당히 해야지. 어? 롤렉스, 뭐, 저기, 귀신, 무신, 뭐, 에? 아, 적당히 해야 될 거 아니야. 과금러들끼리. 뭐 아쉬워갖고 과금러들끼리 뭉치냐고. 그래봐야 농사섭밖에 더 되냐고. 맞잖아. 아, 적당히들 뭉쳐야 될 거 아니야, 지금. 게임이 장난도 아니고. 아, 씨발, 존목질 그걸 존나 하면 재밌나? 아, 그 캐릭들이 만약에 싹 다 뭉치면 여러분들 농사섭은 뭐 이미 확정이잖아. 맞잖아, 여러분들.
구도는 상황 따라 맞춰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과금러들 바보도 아닌데요.
아, 그니까 큰만더 형님, 뭐 구도가 지금 상황 자체가 이러니까 형님이 이쪽으로 오셔야죠. 예? 여러분들 큰만더 캐릭 여러분들 스펙이 어떻게 되는데요? 아, 진짜 구라 아니야. 자, 여러분들, 월요일, 아니 다음 달 1일날 종족 좀 바꿀게요. 잠시만요.
여보세요.
형님, 저희 다 단검으로 갈아타시죠, 형님.
응. 단검으로?
예, 일단은 그 스크라이드는 일단 메인으로 잡아두고 6단검
응.
바츠8로 다 모이게 해놓고 다른 섭
만들어가지고
<laughs>
가자 엿먹으라고 키읔키읔키읔.
일단 반환 캐릭이랑 드래곤은 단검이에요, 형님. 그리고 형님 나 무조건 all hide만 계속 써. 그러니까 보스 그냥 포기하고 보스 잡을 때마다 싹 잘라버리게, 형님. 그게 맞잖아요, 형님. 어떻습니까, 형님?
알아서 해.
아니, 알아서 하는 게 아니라 형님의 의견도 들어봐야 되니까. 그냥 얍삽이처럼 게임 하게요. 뭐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이거밖에 없네요, 형님. 일단 큰만더라고 우리 열에 오기로 했거든요.
응.
예, 그 전력 자체가 좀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형님. 반환 캐릭도 있고 드래곤 캐릭도 있고. 이회장 형님한테도 말씀.
네 혼자 생각인 것 같은데?
예?
네 혼자 생각 아니야?
아니에요. 거의 다 왔어요, 지금.
그래?
예. 어차피 저 캐릭은 나한테 넘어올 수밖에 없어요, 형님. 다 보니까 지금. 일단 단검하면은 절대 안 죽어요, 우리는. 안 죽고 일단 적을 무조건 죽입니다, 형님. 짱 존나 날 거예요, 보탐할 때, 진짜로.
아니, 하이드 쓰다가 나타나면 바로 죽을 것 같은데.
아니, 못 찍죠, 형님. 캐릭터가 한 번에 나타나는데, 형님. 어떻게 찍어요, 점사를.
해보자. 뭐, 뭐가 됐든.
아, 일단 내일 일단 정확하게 회의 한번 하시고, 일단 필살기면은 일단 형님 섀도우 스텝도 뽑아야 되는데.
어,
일단 알겠습니다, 형님.
어.
자, 크로마 뿔이랑 섀도우 스텝 좀 살게요. 아, 아니다. 일단은 제가 지금 돈이 없거든요. 일단 7사올로 한 다음에 하이드만 뽑아가지고 대술로 한 다음에 하이드 푼 다음에 일단 한 손검으로 스턴만 좀 넣을게요. 예, 사우라비 장검에 스턴 적중이 있으니까 일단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일단은 다른 분들은 일단 좀 하이드랑 뭐 정 안되면 크로마 뿔이랑 저 섀도우 스텝 좀 배워보세요. 난 일단 돈이 없어. <laughs> 저 일단 돈 다 썼습니다. 일단 나는 이걸로 할게. 그 다음에 하이드만 일단 배우고 대술 해갖고 하이드 푼 다음에 한 손검으로 하면 되잖아. 예? 왜냐면 빨간 스턴도 필요하니까. 아니, 센 사람들끼리 왜 이렇게 존목질을 많이 하는 거야? 이해할 수가 없네. 어차피 저래봐야 여러분들 놀아줄 사람이 없어. 저렇게 하면은. 아, 누가 놀아줄 건데. 맞잖아요. 자, 서버 이전 공지 뜨면은 제 거 카톡 아이디 오픈하고, 예, 그때부터 혈원 받을게요. 일단 지금 혈원 받는 건 의미가 없고, 크게 의미가 없고, 이제 그땐 딱 맹세를 받은 것 같다고 해야지. 영감이요? 영감은 적혈 가라 그래. 예? 지금 일단은 영감은요, 여러분들 각성 상태예요. 그 누구도 말릴 수가 없습니다. 예? 킹오브로 따지면은 미친 이올이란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하다하다 못해 창첸 캐릭까지 인수를 했어요. 본인이 게임도 하진 않으면서. 예? 새 캐릭을 거른다는 게 이게 쉽지가 않아. 이젠 각성 상태야. 돌이킬 수가 없다 그 말입니다. 예? 그런 의미로 큰만다님 일단 가입 좀 해보세요. 그리고 NC분들, 아니 하이드 스킬 자체가 18초 동안 무적이라는 게 캐릭터도 보이지 않는 게 이게 말이나 됩니까 지금? 예? 아니 어떻게 단검한테 무적 스킬이 있어. 그래, 있는 거 좋아. 18초는 좀 심했잖아. 거기에 리셋 무브먼트면은 36초 동안 무적인데 캐릭터가 보이지도 않고, 이게 지금 밸런스가 맞냐고. 그리고 첫 번째로 오브부터 패치하세요. 예? 이 씨발 평타에 5000피씩 빠지니까 지금. <laughs> 참 하다 하다 못해 이제 소니비가 나를 쳐버리네. 아 참. 아이고, 뭐 전설단검 뽑았다고 그냥 뭐 기와장 어깨가 그냥 이빠이 올라가고 계십니다. 예? 745로 한번 조져드릴까요? 예? 스탯 초기 한번 745로 그냥 만필 한번 이겨줘? 하다하다 못해 이제 뭔 놈의 뭔 소니비 캐릭까지 나한테 몸에 대버리네. 진짜 존나 빡치네. 기다려봐. 자, 이걸로 할게요. 아, 마시. 누구를 갖다가 걔 족밥으로 보나 이거. 씨발 다이전으로 갑니다. 예? 자, 싸울 뭐 스탑 안 할게. 이걸로만 할게 그냥. 뭐 소니비 알트 그냥 와봐. 그냥 오라면 와. 자, 주홍이 50개로 끝냅니다. <laughs> 알트? 야, 알트가 진짜 많이 컸다. 어? 녹차검이라고 무시하고. 고!
알티야. 자, 이거 뭐 여러분들 녹차검 노재련입니다. 알티야 많이 컸어. 뭐 전설 단검? 많이 컸다. 어? 뭐 전설검 어쩌라고. 녹차검으로 이기는데. 됐죠? 그냥 씨발 노재련에 녹차검 다 두드려 팰게. 아니 노스턴인데도 이렇게 지나? 많이 컸다 다들. 어? 다음 손님이 와봐. 아, 큰만당님 만원 감사합니다.
캬 돌골님이네.
자, 손님이랑 할 때 여러분들 주홍이 안 먹을게요. 힘 87스탯에 어질 71, 근거리 치명타저항 92%. 누가 이길 건데? 말해봐. 자, 잠시만요. 자, 알트랑 할 때 주홍이 안 먹을게요. 고.
바둑이 방송 아니면 이제 재미가 없다. 리니지 노잼이다.
자, 주홍이 안 먹을게. 뭐야, 한손검을 한다고? 자, 한손검은 주홍이 먹습니다. 지금 알트가 여러분들 칼라드 불고 찾죠? 네, 맞지? 저 두 개 뽑은 거 하나 알트 거 아니야. 예, 6 녹차검으로 이길게. 아, 영웅검 필요 없습니다. 영웅검 없어요. 예, 그냥 녹차검으로 할게요. 더 이상 얘기하지 마세요. 고. 알티야. <laughs> 뭐 6 녹차검인데 긴장을 좀 많이 한 것 같다. 아, 고. 야, 동생아, 뭐 7 전설검인데 뭐 너 이 정도밖에 안 되냐? 미안한데. 어? 아이쿠, 기사인데 턴이 존나 돌아버리네. 이 정도밖에 안 되냐? 만약에 제가 전설검을 들면은 스턴 적중 10%입니다. 예? 스턴 무조건 들어가. 발라카스 목걸이까지 차고 있어갖고.
아, 뭐가 저 피 많이 남았잖아. 4400피 됐지. 알트는 전설검 들었으면 진작 뒤졌어요. 스턴 들어가는 것부터가 틀려. 이건 스턴 적중도 아예 없어. 6 녹차검이야. 사이즈부터가 틀립니다. 예? 사이즈부터가 틀려요. 아, 저런 캐릭터는 진짜 여러분 전설검 들면 10초도 못 버텨. 소니비? <laughs> 자, 소니비 와봐. 예, 이걸로 해줄게 그냥. 예? 자, 이거 그냥 이걸로 해줄게요. 소니비. 예. 노물약 노중이 이걸로 해줄게요. 타이전으로. 적당히 해야지. 야, 필드에서 뭐 적당히 해라. 에? 어? 족밥이면 족밥답게 찌그러져 있어. 설레발까지 말고. 마도 산다고 뭐 무시하냐. 귀찮아갖고 안 싸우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알아? 뭐 적당선에서 해야지. 씨. 뭐 되는 것 마냥 설치고 있어. 어, 그래 똘고니 친구야 어서 와라. 어, 야 똘고나,
똘꺼님 후원 10만원 감사합니다. 쓰러질지언정 부러지진 않는다.
저기 뭐야 큰만다 형님이랑 강남에서 자리 한번 잡어. 어, 접대 한번 하게. 예, 큰만다 형님 몸만 오세요. 예, 조만간 여러분들 이제 똘고니랑 해갖고 똘고니가 저 큰만다 형님이랑 좀 친한 걸로 알고 있는데, 자, 큰만다 형님 준비하세요. 편하게 몸만 오세요. 예, 동생이 한잔 살 테니까. 자, 큰만다 형님은 여러분 이제 거의 한 몸입니다. 거의 지금 반몸 됐어.